역시 비트맨 트레이딩에서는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든 상승하든 아무 상관이 없죠. 방금까지도 반등받아 올려주던 와중에 매도 타점 딱 잡아서 가격이 떨어질 걸 딱 예측해서 깔끔하게 또 1회차 실현으로 수익 챙겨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탑클래스점입니다. 오늘도 지금까지 모의거래 하다가 타점 보이길래 바로 녹화 켜봤습니다. 네, 일단 좀 더 지켜봐야겠죠? 오늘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바로 타점 깨져버렸네요. 네, 뭐 어쨌든 녹화는 시작했으니까 기다려보다가 다음 타점 또 나와주면 바로 진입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 가격이 오늘 아침부터 조금 올려주나 했더니 또 갑자기 하락 추세 전환하고 쭉쭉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모의거래 하면서도 또 무지성 매도로 많이 또 실현했는데 일단 지금은 또 반등받아주는 구간인 것 같습니다. 피보 타점이 나온 것 같은데 네, 시간이 다 됐고요. 일단 이 하락 추세 구간에서 반등이 찾아온 건지 아니면 잠깐 반등 주고 다시 떨어질지 관망하면서 타점 잘 잡아서 익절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800만원 목표로 진행해 볼게요. 살짝 떨어져서 매도 실현하고 다시 올리는 가격, 그리고 바로 나와준 검은콩 타점, 매수 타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대로 좀 더 올릴 여지가 보이네요. 점점. 일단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꼬리 남기고 다시 올리는 모습도 보이니까요. 이거 바로 매수로 1회차 진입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진입은 검은콩 매수 타점에서 진입해봤고요. 결과 기다렸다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거래 시작! 자, 위로. 네, 바로 올려줍니다. 올렸다가 바로 떨어졌는데 이미 매수 실현이죠. 결과 바로 매수 나왔네요. 좋습니다. 오늘 첫 진입도 기분 좋게 1회차 실현으로 시작하는데 계속해서 오늘도 깔끔한 1회차 줄 실현으로 익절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타점 기다려볼게요. 이거는 또 바로 매도. 네, 10만원 진입. 네, 좋습니다. 갑자기 상단선 뚫고 올리면서 피보 타점 나와줘서 빠르게 진입해봤는데요. 타점 괜찮은 것 같아요. 과연 이번엔 피보 타점으로 매도까지 잡아낼 수 있을지? 자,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과연 네, 시작과 동시에 떨어져 있는 가격. 이번 거래는 피보 매도 타점으로 또 1회차 실현합니다. 매도 결과 바로 나왔고요. 보증금은 네, 785만 8천원 됐습니다. 역시 비트맨 트레이딩에서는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든 상승하든 아무 상관이 없죠. 방금까지도 반등받아 올려주던 와중에 매도 타점 딱 잡아서 가격이 떨어질 걸 딱 예측해서 깔끔하게 또 1회차 실현으로 수익 챙겨왔습니다. 계속해서 또 줄 실현하는 모습 보여드려야겠죠? 그럼 또 다음 타점 기다려보겠습니다. 세게 저항받으면서 떨어지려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한 번 더 매도 나오면서 좀 더 떨어져 버리는 모습. 일단 하락 판정 구간이긴 하니까 매도 관점으로 또 유심히 지켜봐야겠네요.
또 매도 나오네요. 줄매도 이어지고 있고요. 이거 하단선 뚫으면 바로 매수 진입할 건데 힘이 조금 부족합니다. 곧 뚫을 것 같기도 한데 네, 애매하죠? 떨어집니다. 네, 지금 다시 바로 반등받고 있긴 한데 타점이 형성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일단 이거 진입 준비해 보겠습니다. 더 떨어지네요. 좋습니다. 진입하죠. 10만원 바로 매수 진입할게요. 네, 이번엔 피보 매수 타점으로 바로 진입해봤는데 또 한번 1회차 실현해줄 수 있을지 결과 기다렸다가 확인해보겠습니다. 자, 거래 시작합니다. 과연? 살짝 떨어졌는데 아, 이거 매도 실현이네요. 그래도 지금 바로 검은콩 타점 나와줬습니다. 살짝 떨어져서 매도 실현하고 바로 가격 올리는 도찍수에 당했지만 일단 바로 이어서 검은콩 매매기법 타점 나와줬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다가 타점 유지되면 또 바로 이어서 진입하겠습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이 도찍수는 조금 억울하긴 하네요. 좋습니다. 지금 다시 떨어지는 모습까지 보이니까 이번 거래는 매도로 스위칭해서 검은콩 매매기법 매도 타점 진입해 보겠습니다. 2회차 23만원 매도로 진입합니다. 자, 이번엔 또 검은콩 타점인데 2회차에서는 실현해 줄 수 있을지 결과 기다렸다가 확인해보죠. 좋아요. 영망치형까지 지금 살짝 떨어졌죠? 네, 이거 매도 실현이죠. 좋습니다. 매도 결과 바로 나왔습니다. 줄매도로 따라가면서 매도로 2회차에서는 실현 가져오는 모습입니다. 수익금도 들어왔네요. 796만 2천원 됐고요. 또 한 번만 더 실현해주면 되겠는데요. 오늘 일단 지금 800만원은 쉽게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따가 저녁에 또 조금 더 트레이딩 한 번 더 해볼까 생각해보고 있었습니다. 지금 100만원으로 시작한 트레이딩 한 달이 넘어가고 있는데 이번에는 확실히 무리해서 트레이딩 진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전보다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오늘 오후 트레이딩부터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이번에 매수 실현해줬네요. 살짝 떨어지길래 매도인 줄 알았는데 0.01 테더밖에 안 떨어졌었고 다시 또 떨어져 버리는 가격. 이거 수직도죠? 이제 또 곧 타점 나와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도 올려주면서 또 한번 매수 나와줍니다. 슬슬 매도 반등 주는 힘 보이죠? 좀 더 지켜봅니다. 계속. 그렇죠. 상단선 뚫어버리는 가격. 이거 매도 타점 잡아보겠습니다. 네, 피보 매도 타점에서 바로 또 1회차 10만원 진입해봤고 과연 깔끔하게 1회차 실현으로 익절 마무리할 수 있을지 결과 지켜볼게요.
이러면 조금, 자, 과연, 자, 멈춰 있는데 이게 지금 떨어지면서 종가 마감해서 그대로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상단선 밑에서 멈춰서 다시 올릴 수도 있거든요. 안 움직이는, 아, 네, 올렸다가 떨어지면서 이번 거래 매도 실격이네요. 아쉽게 또 이번 거래 피보 타점에서 실격했는데 괜찮습니다. 마지막에 타점이 깨지길래 어느 정도는 예측 가능했죠. 또 2회차 타점 잘 잡아서 바로 실현해주면 되죠. 좀 더 지켜보다가 타점 잡아보겠습니다. 반등 크게 받네요. 진입 가능 시간 끝나고 상단선 뚫어버리는데 이거, 네, 다시 떨어졌다가, 네, 다시 올리면서, 네, 매수 나옵니다. 좋습니다. 이 상태면 또 검은콩 타점 형성되기 아주 좋은 모습 확인했고요. 좀 더 관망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도찍수네요 또. 그래도 일단 검은콩 타점은 나와줬고 타점 유지해줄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이러면 타점은 깨졌죠? 아쉽긴 한데 매수 타점이 깨져버렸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이거 바로 23만원 매도로, 네, 갑자기 쭉 올리면서 나와준 피보 타점 아주 빠르게 매도로 진입해봤는데요. 결과 한번 또 기다렸다가 확인해보겠습니다. 자, 과연 실현하고 트레이딩 마무리할 수 있을지 거래 시작! 네, 바로 떨어집니다. 이번 거래는 또 피보 타점에서 2회차로 실현해줬습니다. 좋습니다. 매도 결과 바로 나왔고요. 최종 보증금 806만 9천원으로 오늘 트레이딩도 깔끔하게 모든 거래 2회차 내로 전부 다 실현하면서 익절 마무리합니다. 오늘 무지성 하락하는 구간에서 모의거래 하다가 살짝 반등 주는 구간에서 실거래 진행해봤는데 너무 크게 올린 가격 저항받는 매도 변곡 타점부터 다시 저항받아 떨어지는 매도 추세에서 추세 타점까지 정확하게 잡아내면서 또 깔끔한 실거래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든지 하락하든지 아무 상관없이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이 영상 본문에 1대1 카카오톡 문의하기로 문의하셔서 오늘 보여드린 탑클래스점의 매매 기법들 모두 제공받으시고 큰 수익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오후 트레이딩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럼 오늘 저녁 때 또 다시 찾아뵙기로 하고 녹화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